아직 전 세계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그런 종족도 아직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 중에 일부가 지금 와우라니족의 따게리와 따로메나입니다. 주님의 마지막 명령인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라는 그 말씀이 마음에 와서 닿습니다. Aló, buenos días. Bebé de Jefferson. Mm. Para usted. Sí. Como eso. ¿Sí?
Sí.
Niños. Really? Okay. 어, 그들을 향해서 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나를 인도한 목적이 아닌가 하고 어, 생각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